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은 삼성제약을 한번 더 살펴볼 텐데요. 지난 영상에서 한번 삼성제약을 분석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날 이후로 지금 또 육 퍼센트 넘는 하락을 오늘 보였기 때문에 한 번 더 분석을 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존에 제가 이때 그 일월 십사일 날 팔천삼백 원대를 거의 도달했을 때 이런 갭을 메꾸는 봉이 생각보다 빠르게 나왔다. 지금 이십일선이 아직 가파르게 뭐 올라오지 않은 상황에서 벌써 오 일 만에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을 보이면서 어, 좀 과대 낙폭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날 종가는 거의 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보합으로 마감을 하고 다음날 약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였는데, 뭐 저는 그때 영상을 찍으면서 좀 진입을 해서 어느 정도 만 원대 이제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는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런 종목을 단타로 들어갔으면은 좀 짧게 치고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에 수익이 나면은 뭐 이제 정리를 하시는 그런 걸로 추천을 드리고, 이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제약을 제이의 씨젠이나 아니면은 뭐 신풍제약 같은 그런 크게 수익을 날 종목으로 보시고 들어가신 분들은 이런 단기적인 흐름이 조금 힘드시겠지만 뭐 버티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걸 이겨내야 됩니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랑 같이 비교를 해보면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칠월 고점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 이때 당시에도 이제 코로나가 굉장히 창궐을 했고 뭐 재료가 소멸되기보다는 더 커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재료가 남아있고 시장에 대한 그런 기대, 주식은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 그러니까 그게 성장에 대한 불확실성이든 아니면 기업이 꺾이고 뭐 회사의 펀더멘탈이 꺾이고 이거, 이런 것에 대한 불확실성이든 시장은 굉장히 소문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도 결국 소문이 재료죠. 재료, 앞으로 모멘텀을 이끌어 나갈 재료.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빠졌어요. 이십일선을 뭐 삼 일 만에 터치를 하고, 물론 상승폭도 컸지만 결국에는 지지를 받으면서 삼 차 파동이 나옵니다. 삼 차 파동은 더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십일만 오천 원까지 한 번 더 삼 차 파동을 내고 소멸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크게 보시면 여기 굉장히 힘든 구간이에요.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여기서 아, 샀으면 하지만 이 구간은 굉장히 버티기 힘든 구간이거든요. 물론 삼성제약이랑 다른 점은 있습니다. 이 췌장암 치료제에 대해서 지금 그때 당시에 신풍제약에 불었던 그 코로나, 코로나 관련 수혜주랑은 완전히 급이 다르죠. 코로나 관련 수혜주는 거의 메가톤급, 그러니까 시장의 모든 그 관심을 받을 만한 주요 재료였고, 췌장암 치료제는 그거에 비해서 좀 약하긴 합니다. 하지만 같이 이렇게 동비교를 해드리는 것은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종목들은 일정 패턴을 갖고 그 패턴들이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의 차이만 있지 큰 틀에서 주가를 움직이고 그걸 핸들링하는 세력, 그리고 이 개미들의 심리, 그리고 세력들의 뭐 주가를 어떻게 개미들한테 떠넘기고 본인들은 어떻게 급등을 시키고 어느 시간대에서 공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이런 것들은 뭐 오래전부터 해왔던 뭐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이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어 어느 정도 이 췌장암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남아있고 발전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바이오 테마에 대한 이런 어느 정도 바람이 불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쉽게 이게 지금 사천 원에서 지금 만 삼천 원이면 거의 세 배 정도 올렸는데 단발성으로 끝내기에는 좀 아깝죠. 그리고 지난번에 주봉상으로 만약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거의 이제 팔천삼백 원 거의 완성봉으로 뭐 밑꼬리가 안 달린 큰 이제 하락 음봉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생각보다 지금 반등이 목요일날 나오면서 오늘도 뭐 양봉을 보였죠. 제가 그 지난주에 설명드렸다시피 만약에 물리셨다, 제가 물렸다는 뭐 물타라는 말을 많이 드렸다고 댓글에 달려있던데, 물타라는 게 아니라 이제 고점에서 만 원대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무조건 뭐 평단을 만 원으로 만들, 만 원 이하로 만들어라, 그래야 탈출 기회가 생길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만 원을 못 넘고 다시 재차 밀려가잖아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들어가서 오늘 아침에 삼성제약이 굉장히 지금 뭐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왜냐면 오늘 장 초반에 다른 종목들은 다 좀 크게 안 움직였었거든요. 근데 시가는 보합으로 출발해가지고 뭐 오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오 점 칠 퍼센트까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게 만약에 다시 계속 가려고 했으면 여기를 이탈했으면 구천이백 원 선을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였습니다. 오늘 다시 올라가려면. 그러니까 전일 한 차례 뭐 상승을 보이고 만 이백 원까지 갔었죠. 그리고 두 차례 지지를 받고 올렸고, 오늘 아침에도 시초가에 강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물량을 더 올리려고 했으면 물량을 더 뺏어야 되거든요. 이때 뭐 좀 만 원대 돌파하는 거 보거나 아니면 구천오백 원대 돌파하는 거 보면서 따라 들어간 단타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손절을 못하고 지금 뭐 이 가격대에서 팔까 말까 하시는 분들을 빠르게, 왜냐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더 빠르게 좀 이거를 진행시키면서 공격적으로 끌어올렸으면 뭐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만 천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오전부터 봤는데 오전에 살짝 올리고 뭐 바로 이탈을 하고, 뭐 처음에 이탈하는 것까지 좋아요. 항상 보시면 아침에 사람들이 매수하고 싶은 분들, 매도하고 싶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정 부분 흔드는 부분은 뭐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특정 가격을 이탈시켜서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지지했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깨버리니까 이게 이제 지지가 아니라 저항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이건 뭐 단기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오일선이 가파르게 내려오다가 이제 이틀 양봉을 보였기 때문에 옆으로 살짝 눕게 됩니다. 그리고 뭐 십일선이 완만하게 꺾이면서 이 부분에 좀 공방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어떤 신풍제약이랑 약간 비교를 드렸지만 항상 이런 기간 조정 기간이 있거든요. 기간 조정. 그래서 이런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와 준 다음에 상승할 수 있겠다. 그리고 많이 빠지면 이십일선까지도 충분히 한번 깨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 제가 만약에 이 지금 삼성제약을 공략을 한다면 뭐 지금은 솔직히 좀 들어가기 애매한 자리고요. 이게 똑같은 팔천사백 원, 오백 원이 와도 이 양봉이 한번 나오고 나오는 거랑 그냥 음봉만 나오는 거랑은 다릅니다. 음봉만 나오는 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중간에 이렇게 한번 쉰 것, 중간에 이렇게 한번 쉰 거는 여기 이게 깨지면 매물대가 굉장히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고려를 했을 때 팔천 원대 초반, 팔천 원대 초반 라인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그럼 팔천 원대 초반이면 지금 오늘도 육 점 팔 퍼센트 빠졌거든요. 그래서 기회를 줄지 모르겠어요. 기회를 안 주고 간다고 하면 이게 신풍제약 차트를 놓고 한번 보면은 뭐 절대 비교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지만 패턴은 비슷하니까요. 이 봉이 이십일선을 이탈하고 세운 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래 도찌로 크게 밑꼬리를 달고 만든 봉이 이십일선을 장중에 무너뜨렸다가 다시 강하게 살린 봉이냐, 아니면은 아직 이십일선은 오지도 않았는데 살린 봉이냐. 똑같이 도찌가 달리고 지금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봉이랑 신풍의 이 봉이랑은 확실히 다르다. 그렇게 뭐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신풍의 이 봉은 이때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받은 거거든요. 봉은 몇 개 안 되지만. 그래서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좀 조정이 나온다면은 과감하게, 과감하게 공략을 할 만한 그런 주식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더 떨어질 수 있다.
현대바이오 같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현대바이오 같이 되면은 이십일선을 닿진 않았지만 그 위에서 조정을 받고 한 차례 더 상승을 하고, 이거는 바로 밀렸죠. 현대바이오는. 이 현대바이오는 지금 여기가 첫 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 뭐 지금 이 부분에서 올라가서 어느 정도 매집이 있었다 하지만 솔직히 이 매집이 별로 이때 된 것 같지는 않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첫 시험대, 상승에 대한 시험대입니다. 그래서 이 현대바이오도 만약에 다시 간다면 엄청나게 갈 수 있는 종목 같아요. 지금 저렇게 초반 작업을 안 하고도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이 초반 작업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거고, 신풍 같은 경우에도 여기 초반 작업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죠. 어, 그래서 삼성제약을 봤을 때는 이 어떤 앞에 준비하는 패턴, 이게 굉장히 길게 보면은 뭐 이천십구 년도에부터 해서 뭐 이렇게 그을 수도 있어요. 엄밀히 따지면 이거를 하나의 큰 상승봉으로 보고 패턴으로 보고, 이때가 이제 하나의 추세대로 만들어서 설정을 할 수 있고, 이 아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큰 틀의 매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조금 확대해서 일까요? 뭐 지금 천육백 원 하던 주가가 만 삼천 원에 갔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게 이제 출발이다 싶으면은 굉장히 뭐 큰 퍼포먼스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하나 조심해야 될 점은, 이때 당시에도 지금 이 부분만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물론 장기적으로는 올랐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로만 놓고 보면 십구 년도 칠월 달에 천육백사십오 원이죠. 그래서 지금 이때부터 이렇게 해보면 이때는 한 이백 퍼센트 났어요. 이백이십삼 퍼센트. 지금 한 이백 퍼센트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백 퍼센트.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런 한번 정확히 췌장암 치료제 관련 이슈로 한 번씩 이런 테마가 불 때마다 두 배씩 해먹는 그런 특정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섹터죠. 바이오 테마가 특히 어떤 치료, 임상 실험이나 아니면 뭐 계약 소식 같은 걸로 이렇게 한 번씩 크게 시세를 분출했다가 다시 좀 조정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오랜 시간 좀, 물론 기다릴만 했죠. 지금까지 기다리셨으면. 근데 그렇지 않고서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한번 일 차 나오고 짧게 이 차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파동이 가장 길고 굵게 나온 다음에 바로 밀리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고점에 잘못 들어가서 물리셨을 때는 이런 데서 과감히 이십일선 닿는 부분, 그 다음에 이게 뭐 지난주 목요일 같은 그런 개념이네요. 좀 자세히 볼까요? 이 갭을 좀 메꾸는 그런 봉이 나왔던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공격적으로 물을 타고 추가 매수를 해서 이런 한 번의 반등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이 빠지는 구간, 지금 이거랑은 좀 다르죠. 이거는 좀 완만하게 계속 물량을 좀 밀면서 빠지는 구간에서도 이렇게 오천 원대까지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갭이 훅훅 뜹니다. 호가가 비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거래한 사람이 없다는, 가격이 없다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 가격대. 여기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물량을 주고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호가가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밀어도 크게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어요. 세력 입장에서. 이 추가적으로 밀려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것 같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뭐 이게 이십일선을 밀고 내려오는, 지금 이십일선, 육십일선 올라가고 있지만 이십일선을 만약에 밀고 내려서 팔천 원대가 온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죽지는 않는다. 최소 만 원, 만 원, 만천 원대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테니까 좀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밀-, 밀린다면 보유 비중이 많다면은 추가 매수는 좀 자제하시고, 어차피 돌아 나왔을 때 버틸 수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만약에 물량을 너무 많이 실어 놓으면 반등이 나왔을 때 본전만 돼도 이제 좀 물량을 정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일정 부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기다리시고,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조금, 조금만 이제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매수하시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팔천, 저가가 팔천삼백십 원이죠. 이 부분을 다시 하향 이탈하면 심리적으로 좀 물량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럴 때 접근하셔서 좀 기다리시면은 어느 정도 이 기본적인 차트 패턴이죠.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이쪽을 만드는 부분, 아니면 쌍봉을 치거나 아니면 돌파하거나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체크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인프라웨어라는 종목처럼 이렇게 한 번에 꺾이는 것도 있어요. 조정 없이. 뭐 여기가 지지라인 반등, 그러니까 이런 패턴의 반등을 바라고 들어가면은 큰일 나는 종목, 이런 인프라웨어. 왜냐면 이런 상한가가 뭐 의미 없는 그런 점상으로 달리는 것 같은 경우에 이 점상이 굉장히 강한 상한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상한가 패턴마다 다르니까요. 세력이 그리고 어디까지 목표 가격을 생각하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렇게 밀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때 물량이 터졌어요. 상한가 때 물량이 엄청 터졌는데도 다음날부터 주가가 밀렸죠. 그래서 제 영상 중에 상한가 뭐 잔량의 비밀 이런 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한가에서 물량이 터졌다고 해서 뭐 무조건 내려가는 것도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물량을 어느 정도 떠-, 던질 때 그거를 좀 보시면서 이 주식이 여기서 더 못 가겠구나 이런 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전체적으로 상한가 칠 때도 봉들이 되게 살아있는 뭐 이런 경우에 삼 퍼센트에서 부터 시작해서 상한가를 만들고 굉장히 건강한 좀 상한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이게 좀 에프엠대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제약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삼성제약에 관한 뭐 가격적인 흐름이나 패턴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 같은 그런 영상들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